자, 오늘은 언더를 배워볼 건데 스텝도 당연히 중요하게 배울 거지만 이제 헤어핀 같은 경우에는 라켓을 갖다 대면 넘어가니까 그렇게 크게 어려워하진 않는데 언더가 이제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 거리도 어려운데 스윙을 해서 맞춰서 저기 뒤에까지 보내래. 근데 코치님들이 스윙을 돌리래. 근데 난 돌릴 줄 몰라. 돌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공이 안 돌아. 그런 게 어렵기 때문에 오늘 그걸 좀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기본적인 스텝은 헤어핀이랑 동일해요. 동일한데, 자, 헤어핀 같은 경우에는 거리 감각이 팔을 뻗으면 단단 말이죠. 근데 언더는 여기 안에 스윙을 넣어야 되니까 공이랑 거리 감각이 생기죠. 그러니까 뛰지 말고 서서 먼저 공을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하고, 자, 다리를 뻗은 상태에서 히트 칠 위치를 잡고 팔을 같이 가까이 대는 게 아니라 최대한 멀리 대세요. 팔을 앞으로 날려오면서 거리 감각을 먼저 맞추세요. 돌린다는 느낌 없어도 돼요. 팔을 빼고 앞으로 던진다. 돌리지 않아도 되고 빼고 그냥 그대로 들어오세요. 자, 빼고 맞춘다. 자, 이 동작을 먼저 하는 이유는 라켓 길이가 내 스윙에 얼만큼 맞춰서 뻗어 나가는지 보려고. 스윙 안 돌려도 돼요. 그냥 거기서 저 빼고 던지고 빼고 던지고. 자, 요 동작을 하는데 내가 거리 감각을 어느 정도 익혔다. 공이 좀 맞는다 하시면, 자, 이제 어떻게 하냐. 다음 챕터. 팔을 뺀 상태에서 거리감을 지금 맞췄어요, 우리가. 자, 그러면 앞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같은 동작을 앞에서 빼서 들어갑니다. 같은 동작인데 거리감이 맞으면 다시 앞에 두고 빼서 들어갈 거예요. 오면 빼서 빼서 하나, 둘, 셋. 돌리지 마요. 하나, 둘, 셋. 자, 보고 하나, 둘, 셋. 더 빼요. 라켓 뒤로. 손목 더 빼봐요. 네, 그렇죠. 저렇게까지 빼야 돼요. 자, 내가 진짜 초보다. 자, 우리는 지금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빼는 동작 크게 안 하죠. 어차피 회전을 하니까. 근데 내가 진짜 초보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보세요. 자, 손목을 뒤로 빼주셔야 돼요. 공간을 만들어야 돼요. 공간을. 공은 동그랗죠. 그러면 내가 저 직선으로 보내고자 하면 이 동그란 각에 공간을 만든 상태로 결을 따라서 넣어주셔야 되는데, 약간 손목을 꺾는다든지 뒷스윙을 안 하고 이 공만 만지려고 한다든지, 그러니까 공을 치기 전에 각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던지세요. 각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나서 각이 있고 던지고, 그렇죠. 각이 있고 던지고. 자, 앞에서 시작할 거면 자, 앞에서 있고 던지면 각 스윙, 그렇죠. 앞에 있고 각 스윙. 요게 기본 틀이 될 거예요. 앞에 있고 각 스윙. 공 만지기 전에 공간이 있어야 돼요. 지금 잘 보세요. 여기 중요한 구간이에요. 공을 맞기 전에 뒤로 빼주는 공간이 생기죠. 내가 스윙을 하기 위한 거예요. 헤어핀은 어떻게 들어가나요? 저희가 헤어핀은 그대로 공간을 줄여서 들어가죠. 그대로 공간을 줄여서 들어간단 말이죠. 자, 언더는 공간을 만들어서 들어갑니다. 힘을 그만큼 써야 되니까요.
대는 건 힘을 줄이는 거지만 때리는 건 힘을 써야 되니까. 자, 손목을 뒤로 뺀 상태에서 two. 자, 여기까지도 내가 됐다. 오, 맞네. 여기서 거리 감각했고 앞에서 타이밍까지 했어요, 우리가 지금. 자, 그 다음 할 건 뭐냐? 스윙을 줄이는 거. 자, 이제 상급자로 가려면 스윙을 줄일 줄 알아야 되거든요. 큰 스윙은 그만큼 많은 시간이 필요하니까 작은 스윙으로 변화를 할 건데, 자, 그러려면 그냥 일직선의 스윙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회전은 이제 회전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코치님들이 라켓 돌리세요, 뭐 이제 레슨 받다 보면 나이키 그리세요 하잖아요. 그 느낌으로 타원형을 그려서 제자리에서 회전형을 자꾸 넣어야 돼요. 그래서 물론 선수들처럼 상급자로 회전 넣으세요 했는데 한 번에 되는 건 이런 경우예요. 자, 이제 회전을 넣어서 스윙, 작은데 더 작게 따당. 자, 작은 스윙. 작은 스윙 안에 지금 보세요. 라켓을 뒤로 빼주면서 백으로 공간을 만들고 넣는 건데 일자가 아니라 회전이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회전이. 회전. 회전. 그렇죠. 지금 라켓 잘 보세요. 라켓 머리가 빠지면서 회전력으로 동그라미를 그리죠. 이거를 끝을 따라가서 보면 나이키 모양이 나와요. 타원형으로. 그러니까 코치님들이 타원형 나이키 그리세요 하는 게 요 라켓 모양 잘 보시면 따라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한 번에 되는 사람은 100명 중에 한 명도 거의 없다. 선수들도 숙련이 됐으니까 이걸 한다. 자, 그럼 스톱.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작은 스윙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일단은 라켓을 세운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서 밑면으로, 공의 밑면으로 다시 간다고 생각하세요. 라켓을 동그랗게 돌린다는 느낌을 하면 몸을 보통 쓰거든요. 근데 이제 라켓이 아니라, 몸이 아니라 이제 라켓을 딱 잡은 상태로 공보다 살짝 그 코킹 상태, 라켓 손목을 세운 상태로 들어가서 공의 밑면으로 간다. 콕이 날라오죠. 애초에 밑으로 가서 맞춘다는 느낌이 아니라 세운 상태로 라켓을 떨어뜨려서 밑면으로 돌아간다는 생각이에요. 자, 이렇게 던지라고. 자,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콕을 잡은 상태에서 밑으로, 애초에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위에서 밑으로 돌려준다. 그러니까 내가 돌리는 느낌이 잘 안 난다고 하면은 지금 다음 챕터 이렇게 위에서 코킹 상태에서 손목을 떨어뜨려 준다라는 느낌으로 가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워요. 자, 밑으로 돌아간다. 앞면에서 밑면으로, 앞면에서 밑면, 앞면에서 밑면으로. 공은 동그라니까 콕은 동그래요. 내가 위로 올려야 된다 싶으면 밑으로 가야 되니까. 근데 애초에 밑으로만 가서 돌리라 그러면 여성분들은 이렇게 하거나 뻣뻣하신 분들도 다 자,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손목을 돌리는데, 그리고 또 손목 돌리라 그러면 그냥 막 이렇게 손목이 꺾어버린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끝이 꺾이는 게 아니라 위에서 밑면으로 받쳐준다. 밀어준다. 내가 손바닥으로 약간 엉덩이를 약간 토닥 토닥 때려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때리지 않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때리잖아요, 손바닥으로.
밑면으로 들어간다. 윗면에서 밑면으로. 윗, 밑. 위로 들어가서 윗, 밑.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회전이 내가 돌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바뀌거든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쉬워요. 날아오는 공에 가서 떨어지는 각에 위로, 밑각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럼 내가 돌리지 않아도 회전이 가요. 앞으로 들어가면서 밑각으로, 앞으로 들어가면서 밑각으로. 이렇게 미는 거 이거 안 돼요. 팔꿈치 아프고 엘보 아프다 싶으면 내가 손목 안 쓴 거예요. 팔만 쓴 거예요, 지금. 자, 한 번 더. 라켓 코킹 잘 받쳐야지, 앞에다. 자, 지금 회전 넣으면서 앞으로 가고 있죠? 회전 넣어서 밑면에서 밑면으로, 밑에서 윗스윙으로 바뀌고 있어요. 좀 더 힘 빼, 앞에다 놔, 앞에다. 아, 유건아. 힘 빼라고. 손목. 아직 배울 게 많네요, 우리 선수들이. <laughs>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서서 칠 때 밑에서 위로 올려주는 느낌. 위, 밑, 위. 다시 이런 느낌으로 가면 쉽고, 타이밍은 다리가 도착하면서 같이 히트예요. 도착하고 스윙 시작하면 늦어요. 스윙을 시작해서 다리 도착과 동시에 히트예요. 그러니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느낌이 나야겠죠. 자, 이제 반대를 해볼게요. 자, 백쪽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이제 몸이 팔이 보면 이렇게 안으로 당겨지잖아요. 그죠? 사람 밖에서 팔이 안으로 온단 말이에요. 바깥에서 이렇게 이렇게는 안 와요. 사람 흐름이. 자, 라운드는 이렇게 저희가 스윙을 돌리면 밖에서 안으로 그대로 들어와요. 근데 백은 이게 당겨 온다는 게 쉽지가 않아서 백스윙은 직선으로 올린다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라켓이 있으면, 자, 라운드는 때리고 안으로 흐르죠. 백은 때려서 앞으로 흐르는 거예요. 이렇게 대각 안으로 흐르는 게 아니라 앞. 그러니까 좀 더 직선으로 밀어줘야 되고, 라운드는 안으로 자연스럽게 팔이 말린다. 그러니까 각이 대각각이 하나 있고 직선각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쉬워요. 백 쪽은 직선으로 앞으로 넣어준다. 왜냐면 백 쪽은 엄지손가락 받쳤죠. 백 공간이 잘 나와요. 백 쪽 언더는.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직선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라운드는 바깥에서 안으로 이렇게 스윙 결이 흐르는 대로 요 느낌을 살려서. 자, 이제 백 쪽 언더를 한번 해볼게요. 서서 일단 똑같이 어떻게 하라 했죠? 팔 동작 다 빼서 뒤로 빼서 왼손 뒤로 빼야지. 거리 감각.
거리 감각 빼서 거리 타, 타. 팔이 펴지면서 임팩트가 맞으면 아, 이 정도 거리와 타이밍이 되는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정도 거리랑 타이밍. 자, 이제 오케이, 맞췄어. 자, 다시 앞에다 두시고 빼서, 앞에다 두고 빼서, 앞에다 두고 빼서, 하나, 둘. 너무 앞에다 딱 당겨 놓을 필요는 없어요. 뒤에 있던 걸 앞에다 라켓을 막 갖고 와서 빼서 타이밍 지금 맞추고 있는 거죠. 앞에 있던 걸 뒤로만 뺐다는 이유만으로 라켓이 살짝 돌아요. 사실은 인위적으로 우리가 뭘 돌리려고 하지 않아도 백 쪽은 살짝 돌아요, 라켓이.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세 번째 챕터 보였죠? 스윙 넣어서 맞추기. 팔을 앞으로 빼면서 이미 스윙이 들어가야 돼요. 받쳐놓고 하려고 그러면 어려워요. 당기는 것까지 던져봐. 선수들은 기술을 쓰기 위해서 받쳐서 이렇게 어려운 볼을 하지만 우린 지금 언더 기초니까 빼서 치는 느낌이 아니에요. 이거 안 돼요. 팔 피면 안 되고 나오면서 백스윙이 들어가야 돼요. 자, 나오면서 백스윙. 나가면서 백스윙. 근데 왜 팔을 코치님들이 팔 빼세요, 팔 드세요 하냐면 이걸 들으라는 게 아니라 라켓을 헤드를 들어야 돼요. 라켓 헤드를 든 상태로 헤드가 앞에 있어야 돼요. 내 몸보다 헤드가 앞. 근데 이거를 앞으로 빼라고 했다고 팔을 이렇게 힘을 줘놓으면 또 몸에 힘이 가겠죠? 라켓에 힘이 안 가고. 배드민턴에서 백은 이게 일자예요. 라켓 결 잡은 그대로 빠지면 이게 일자예요. 앞에 일자로 스윙하세요 한다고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팔 피세요 한다고 해서 여기서 시작하면 안 된다는 거. 이미 팔은 앞에 있는 상태예요. 라켓 헤드가 앞에 있고 코킹이 됐으면 이게 앞에 있는 상태고 들어오는 길에 빠져야 돼요. 엄지손가락이 뒤로 빠져서 들어오는 길에 스윙이 들어가야 된다. 들어오는 길에 스윙, 들어오는 길에 스윙. 자, 아까도 얘기했죠. 그냥 쳤는데 되면 thank you. 자, 이제 안 됐다. 아까 오른쪽에서 말한 것처럼 각을 윗각에서 밑각으로 바꾸면 자동적으로 어느 정도 회전이 들어간다. 손바닥은 뒤로 빼는 게 쉬운데 백은 좀 이 뒤로 빠지는 동작을 어려워하니까 이게 어려우면 애초에 뒤집어 놓으세요. 뒤집어 놓고 공이 오면 다시 백면으로 나가려고 하면 얘가 많이 돌아요. 자, 뒤집고 돌아서 빵. 네, 공 던져볼까요? 뒤집고 돌아서 빵. 그럼 내가 원하지 않아도 알아서 손목이 돌죠. 그래서 손목이 도는 느낌이 난다 하면 다시 원래 스윙으로 돌아와야 돼요. 오래 하는 건 안 돼요, 이 동작은. 자, 내 돌리는 걸 내가 죽어도 모르겠다. 아, 어떻게 돌리라는 거야? 각이 안 나와. 그럴 때만 요 꿀팁을 드리는 거예요. 자, 던져보세요.
자, 완전히 돌리고. 자, 그럼 내가 원하지 않아도 엄지손가락으로 공을 치려면 돌아 나가게 돼 있어요. 그럼 아, 내가 힘을 덜 썼는데 공이 팡팡 소리가 나네, 회전이 좀 되네 라고 느꼈다. 그럼 바로 이거 하면 안 되고 풀러서 여기서 그 느낌이 나게끔 스윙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진짜 내가 최악이다, 아, 나 내 똥이다, 똥손이다, 그럴 때만 하셔야 돼. 오세요. 다음 똥 오세요. 빨리. <laughs> 자, 똥일 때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사람이 되기 위한 과정이니까. 자, 보세요. 그래서 돌린다. 그렇죠. 완전히 뒤집어 놓고 돌린다. 자, 하나만 더. 자, 천천히 잘 보시고 돌린다. 저 백 그립 완전 받쳐 있어요, 지금. 여기서 돌아 나간다. 자, 오케이. 이제 좀 맞을 것 같아. 회전이 됐어. 자, 그럼 여기서 빨리 푸세요. 빨리. 습관되면 안 되니까. 다시 기본 상태로 와서 아까 말했죠? 피는 거 아니고 일자 아니고 라켓 헤드만 앞에 있는 상태에서 코킹 상태. 여기서 들어가면서 이미 백스윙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안 그러면 늦어요. 자, 준비. 나가면서 백스윙. 그쵸? 이게 팔을 핀 상태에 앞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앞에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이. 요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팔 앞으로 펴놓으면 안 돼요. 지금 여기 선수처럼 앞에 들어가면서 이미 백스윙이 나왔어야 돼요. 그쵸? 들어가면서 손목 코킹. 그래서 탕. 자, 스톱. 그 다음에 아까 천천히 스윙 한번 해볼까요? 자, 아까 얘기했죠? 자, 백은 이렇게 들어오지 않아요. 라운드랑은 달라요. 포핸드는 그냥 당기면 안으로 들어와요. 백은 직선. 백은 지금 선수 보면 라켓 끝이 직선으로 그냥 그대로 곧게 빠져요. 라운드는 직선을 치더라도 잡아주고 안으로 흘러도 공은 직선으로 갑니다. 자, 그 차이는 뭐냐? 백은 조금 더 앞에다 놓고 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뒤로 가면 좀 힘들어요. 라운드는 조금 더 뒤에서 맞는다. 뒤에서부터 맞고 나온다. 백은 좀 더 앞에 있는 공을 친다라는 개념에 가깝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늘은 일단은 직선 언더에 대해서 지금 배웠는데 이거는 거리, 타이밍, 그 다음에 기본 스윙이고 보통 방향을 내가 마음대로 조정하고 싶어 하죠. 아직 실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 그런 건 다음 시간에 이제 알려드릴 겁니다. 직선으로 내가 배드민턴 공을 보낼 수 있다 하면 이제 대각을 치는 법. 대각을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개념을 가져야 되는지, 그리고 나서 원할 때마다 보내려면 또 정확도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선수들은 어떻게 훈련을 하는지 그거를 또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거부터 연습하고 오세요. 사람이 돼서 오셔야 됩니다. 안녕.